안녕하십니까? 롯데건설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는 롯건뉴스입니다.
지금부터 롯데건설의 3분기 활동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롯데건설은 지난 9월 15일 창립 62주년을 맞았습니다. 하석주 대표이사는 창립기념사를 통해 롯데건설의 미래를 책임질 신사업 확대를 통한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수익구조 다변화를 통해 중장기 성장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올해의 롯데건설인 3인을 포함해 임직원에 대한 포상도 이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롯데건설이 지난 8월 12일 하남 H2 프로젝트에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하남 H2 프로젝트는 공공시설, 문화, 상업, 의료, 주거를 아우르는 미래형 복합단지로 도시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며 근린공원과 생태문화공원 조성을 통해 친환경 힐링 공간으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롯데건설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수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중 지난 8월에 수주한 인도네시아 마트 끌라빠가딩 부지개발 사업은 아파트 2476세대와 쇼핑몰이 들어설 예정이며 연면적 약 39만 제곱미터 규모로 향후 북자카르타 최고의 프리미엄 복합단지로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롯데건설의 3분기 대표 준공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롯데건설이 시공한 롯데백화점 동탄점과 의왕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타임빌라스가 정식 오픈하였습니다. 지난 8월 20일 문을 연 롯데백화점 동탄점은 지하 2층, 지상 6층에 연면적 24만 6천 제곱미터로 경기지역 최대 규모의 랜드마크입니다. 또한 지난 9월 10일에는 의왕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타임빌라스가 오픈했습니다. 연면적 약 17만 5,200제곱미터 규모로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 총 245개 브랜드가 입점할 예정입니다.
롯데건설이 건설업계 최초로 메타버스를 활용한 채용 설명회를 개최하고 메타버스를 활용한 부동산 프롭테크 활성화에 나서는 등 건설업계의 메타버스 활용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 7월 16일 종합 프롭테크 기업인 직방과 업무 협약을 맺고 메타폴리스라는 가상 공간에서 롯데건설만의 공간을 만들고 분양 상담 등 고객과의 소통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롯데건설은 지난 8월 25일 코로나19로 대면 행사가 어려운 상황에서 구직자들에게 유용한 채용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메타버스 플랫폼 게더타운을 활용하여 채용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참여자의 만족도는 5점 만점 중 평균 4.7점으로 대부분이 매우 만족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롯데건설의 공식 유튜브 채널 오케로케가 최근 이호창 본부장과의 콜라보 영상을 공개하며 구독자 수가 7만 명을 넘었습니다. 롯데건설은 지난 9월 이호창 본부장을 섭외해 그 남자의 72시간이라는 콘텐츠를 공개하였으며 5개 영상 조회수가 약 68만 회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케로케는 활발한 소통 콘텐츠를 바탕으로 빠르게 구독자가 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롯데건설은 지난 8월 30일 제1회 기술혁신 공모전 시상식을 실시하여 우수기술 10개를 선정했습니다. 대상은 주식회사 에바가 개발한 전기 설비 용량 증설 없이 주차면 전역에 구축 가능한 전력 공유형 스마트 전기차 충전 인프라 기술이 선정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롯데건설이 지난 7월 신입사원을 채용하였습니다. 이번에 입사한 신입사원은 비대면 입문교육을 거쳐 현장과 부서로 배치되었습니다. 롯데건설이 임직원의 직무 스트레스, 조직 내 갈등 등의 전문 심리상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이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마음이 프로그램은 코로나 블루로 지친 임직원의 마음 돌봄을 위해 사내 복지의 일환으로 마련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롯데건설은 지난 7월 젊고 밝은 기업 이미지를 만들어가기 위해 임직원으로 구성된 홍보 서포터즈 엘프론티어 8명을 선발했습니다. 홍보 서포터즈로 선발된 파리는 앞으로 롯데건설의 대내외 홍보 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롯데건설이 지난 9월 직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한 사내소통 프로그램 위키즈 온 더 롯데건설과 드라이빙 토크쇼 칼퇴를 공식 유튜브 채널 오케로케 채널에 공개했습니다. 지금까지 롯데건설의 3분기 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2021년 롯데건설 한 해를 돌아보는 롯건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